우리는 지갑 샀어요, 여러분들. 지갑 샀어요, 봐봐요. 봐요. 어, 지갑 이쁘죠? 이거 얼마예요, 라 이거 얼마일까요, 여러분들? 한번 맞춰보세요. 얼마일까요? 어, 얼마일까요? 55바. 하십 하바? 2,000원이래요, 2,000원. 오빠, 이거 예유네 오, 뭐 구멍도 많대요, 이렇게. 오, 음. 땅예 예요. 예요. 오, 음. 오. 음. 지갑 둘다 색깔만 다르고 똑같은 거 샀죠. อย่างยองชี้เก็นหันก็เย้ล้างล้างลงไกล้งไก่ลางไก่องเอจิ้มไก่จิ้มไก่โอ้ซอสจะได้เข้าทั่วถึงนี่นะกระถานตังจะา้มไ่เลยเตะรเบอยู่สิ่งมือเลยไม่ได้เลยอัน 왜 이렇게 잘 안나오지? 잘 안나오지 고추장은 해찬들 어요그렇 엄청 많이 넣어요 너무 잘 안나오지 우리 잘 안나오지 좀 많이 넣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네, 이 네, 조심해. 네, 왕. 자. 이 네, 네. 네, 있겠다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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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나와 봐. 허, 허, 와. 어, 빼. 근데 할아버지는 이거 안 드셔? 안 좋아하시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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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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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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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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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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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도줄까 응? 음? 돈, 돈 돈? 은 갑자기 왜? 그냥 음? 부자뭘 부자야? 부자. 스틸은 누구 스틸? 누구 어, 스틸? 음. 처제 지갑 돈 훔치기 처제 오히려 지갑 훔쳐가지고 미호한테 줘봐 어떻게 하냐? 1 7 0다7 0 0 기억해 근데 얼마지얼마 음. 1800? 1,800원. 1,800원? 1,800원. 알1,800게 <laughs> Okay. When me 지갑. 지갑 없어서 그런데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. 돈좀 빌려 줘. 이렇게 하자. 동전. 돈이 없는 걸 보고 처제의 반응 한번 봅시다. Tomorrow topic is 안내 방송. 여러면 내일의 주제는요. 태국 교도소 체험한대요, 우리가. 어, 학교 우리가 학교가 교도소인 거 알거든요. 그래서 학교 체험한다고 학교 안에서 방송을 그치. <laughs> 어, 굿 아이디어다. 태국의 교도소로 여러분들 오늘 사기를 쳐서 이제 경찰서에 잡혀 가서 내일은요 경찰서에서 방송 킬게요 여러분들. 태국의 감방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음. <웃음> <웃음> 어, 학교 음식 맛있어? 학교 음식 막 먹방. 태국의 교도소는 어떤 맛일까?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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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할머니 식사 이제 보조하고 왔어요. 웃으면안 되고 좀 그냥 어, 그냥 평범하게 노말리 내츄럴리 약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연기 오리 연기 잘 하거든요. 털었어? 왜? 끝나? 끝났어. 털었어? 왜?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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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났어끝어 끝났어. 끝어 끝났어. 끝났먹 끝났어. 어 잘 먹네. <laughs> 오자마자 바로 하면요. 또 뒤키기 때문에 오리 봐요. 치밀래요 이렇게 체크하면서 여유롭게 시간을 두는 거 봐요. 고수다고수 야이긴 <laughs> 아라이. 야이긴. 놈 똥핏. 레핏แล้วก 어. 긴หมดเล 아긴. 것도 모르고 있어. 진짜. 뭐라스가냐 <laughs> <laughs> 오이라나 그거 먹고 싶다. 아이스크림, 디저트, 디저트, 아이템, 미땅이돈 있어. 뭘로 오아로에 차이, 오이 부자야. 돈 많아. 돈 있어? 뭐야? 우와! 오, 0박5박5어박 오. 아, 이거, 킵킵갭갭갭러이갭러이 어, 빨리 빨리 넣어, 빨리 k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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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이 하이 이하이 너이 e e p 이 e e 갭 k 이 e p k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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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e e p keep, 안돼 e p k e 안돼 k 노 e 아니야 이거? 집 앞에 캐캐. 어, 깻까 빨땅 빨빨. 빨 빨빨. 어, 깹, 깹, 깹. <놀라> <laughs> 어 <신대. 웃음> 진짜 좋 좋아. 근데 찡러 찡찡 오일 하이 땅마어 찡러 <놀라> 루아이 부자다. 우와. <laughs> 오늘 <놀라> 미우 미땅 여, 여 왔니 차이 차이. 오늘 돈요 많지. 여막마소 타마라이 뭐할 거야. 오빠. 오페이오페 All pay. All pay? <laughs> 오늘 타마라이 쇼핑 마이. <laughs> 쇼핑. 쇼핑 그리고 그리고 지갑 파우치. ค่5บาทได้ไ5트 아니, 오 바트 동전을 줘야 하는데. 아니, <laughs> 동전을 달라고 해서. 지갑. <laughs> 아, 이거 지갑을 어떻게 열게 하지, 이거? 지갑을 어떻게? 잠시만요, 이거. 아, 오빠, 그거 신비셀 에디 카 오브신이네. 아 한국 사람들이 보고 싶다고 할게. 미어미어. 아, 아, 뭐. 그 콘버과 두 파프라촌 타임마이 그. 어. 시티즌 아이디. 자, 봅시다. 한마나. 미 뭐? 어, 어, oh, 언니. 어, 처제 이쁘다. 잠시만 이거 정보 인포메이션하고 처제 이쁘죠? 아무것도 모르는 데요? <laughs> 아니 지금 뭔지 겠다 이거 아웃 <laughs> 미호 돈이라고? 돈? 빨리 돈 달라고 이거 미거 여기요 아 미호 거 아, 따로 있구나 오. 이거 처제돈 다 돌려줬고요 오일이가 몰래카메라 했으니까 미안한 마음에 백바트 주래요 이렇게 미호 짤디마우 찡 마이루 러 진짜 몰랐어? 진짜 몰랐대요 <laughs> 대나 저희가 돈을 꺼잡아 내려고 하는데도 계속 진짜 몰라요. 진짜 몰라어 내려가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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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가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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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휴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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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 명가오는 처제 진짜 착해 순진해. 어 아이스크림 먹어. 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시다 여러분들. 이참에 저희 말한 김에 저희가 사주러 갑시다 아이스크림. 저도 못 참고 그냥 웃었어요. 어? 비비 짜르스티오 마이토르네. 아, 쌔가 쌔가. 우리가 돈 훔치지 <laughs> 말고 라 아이스크림 뭐 먹을까요? 콜라 먹을까? 주성치 영화가 명작이 엄청 많아. 요롱롱한된데롱롱 롱. 롱안 롱롱롱안돼안 돼. 만니. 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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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여기 올라가면 안된다너 아이 오빠 <laughs> 가. 가. 롱. 자, 지 롱. 만니. 어 오빠 나이 콜라. 아, 콜라. 아, 아이스크림 요거 콜라 맛이거든요하 봐. 어, 이게 5바트 200원. 요게 1 0트고요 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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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빨리 집에 가서 줄게. 집에 가서 줄게. 빨리.